왜 찍으시죠? 왜 찍으시죠 지금?
영상에 올리려고.
아니 이 왜요?
이것은 역사의 현장이요.
헌법재판소가 이 지금 편안하게 따뜻한 방에서 자- 잠파자고 자니까
아, 아, 저는 아까 여기 보수 유튜버들이 하도 왔다 갔다 해서 그래서 여쭤본 거예요.
응. 어, 어.
죄송합니다.
내가 그 광주항쟁 때 현장에 있었던 사람인데 이런 사진들을 못 올렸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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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셨구나.
이거는 역사에 남을 이 엄, 엄청난 이 저기를 올려야 돼. 얼굴은 안 나오게 할게요.
아, 예, 예. 괜찮습니다. 뭐, 얼굴 <laughs>
응. 그 이쁜 게 나와도 되긴 되겠구만. 세상에 나는 이렇게 많은지는 몰랐구만.
아, 예. 아유. 새벽에 비가 안 와야 될 텐데. 그러니까.
온다겠어요, 아침에.
예.
응. 또 화장실에도 이빨 닦고 세수 온 사람들이 줄 서 갖고 있어.
이런 놈의 세상 살이가.
그게 말이요. 저들은 따뜻한 데서 잠자고.
광화문도 이렇게 저 자는 사람이 많더라고.
거기는 민주노총. 그나마 텐트 갖고 온 사람들은 맨션이요. 응. 그런데 이제 맨바닥에 잔 사람들은 보통 일이 아니다니까. 나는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지 몰랐단게, 세상에.
헌법재판소를 때려 부수던지 해야지. 내 당장 내 깨어나면 당장 헌법재판소 저 판, 저 사면 안 하면 그냥 때려
음, 세상에. 진보당 화이팅. 진짜 일 잘하신다. 참말로 헤쳐먹기는 기득권에서 다 헤쳐먹고 나라가 어수선해지면 이 민초들이 와서 이렇게 노숙잠 자면서 이렇게 세상에 오메오메 말도 못하게 많구만.
말도 못하게 많네. 한 오백 명 된 것 같아. 세상에. 저쪽에도, 언니, 어디 갔어? 이리 와봐봐. 저쪽에도 겁나 많아라.
아니, 왜 찍으세요?
영상 기록물로 갖고 있으려고요.
아, 이게 다른 게 아니고 이 조명 켜진 것 때문에 사람들 못 잘까 봐서.
감격의 장면 들어가. 응. 조명이요? 아, 조명, 조명 없는디?
어. 뒤에 불 엄청 바짝 들어.
아, 그래요? 내가 핸드폰을 잘 몰라갖고 세상에.
제가 꺼드려도 돼요?
아니, 예.
요거.
아, 그, 그거 됐어요?
응, 꺼졌어. 예.
죄송합니다. 아, 내가 문맹이어가지고.
그냥 밤에라.
<laughs> 세상에 저쪽에도 있다야. 요것을 다 찍어갖고 편집을 해야 돼. 저 역사연이는, 언니, 우, 언니 우냐?
아유, 세상에 제일 나 눈물 나 죽어 죽겠다니까.
<laughs> 어쩌스까?
아이고, 아이고.
아, 선생님. 네. 세상에 끝도 한도 없구만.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. <laughs> 뭐 벌써 코곤 사람 있어, 이 와중에.